안녕하세요. 콜드브루와 핫커피, 어떤 것이 더 건강할지 궁금하셨죠? 콜드브루는 차가운 물로 오랜 시간 추출돼 산도가 낮아 위에 더 자극이 적을 수 있습니다. 반면 핫커피는 뜨거운 물로 빠르게 추출되어 항산화 물질 함유량이 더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추출 방식 차이로 콜드브루는 카페인이 더 많을 수도 있어 과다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결국 건강한 선택은 섭취량과 개인의 체질에 달려 있습니다. 위가 민감하거나 산도가 걱정되면 콜드브루를, 항산화 성분을 선호한다면 핫커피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콜드브루와 핫커피 중 어떤 것이든 적절한 양을 섭취하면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루 카페인 섭취량을 400mg 이내로 유지하며 균형 있는 식습관과 함께 즐기는 것입니다. 또한 커피에 첨가하는 설탕이나 크림의 양을 조절해 칼로리를 줄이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자신에게 맞는 커피를 선택하고 올바른 방식으로 즐기면서 커피 소비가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의 일부가 될 수 있도록 해보세요.